지난 3일 샌디에고 명소 발보아 팍에 한국 민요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의 집 건축을 위해 마련된 기금 모금 행사. 내년에 이곳에 한국 문화를 알리는 홍보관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웃 커뮤니티인 일본과 중국은 이미 오래전에 추진해온 일이기도 합니다. 발보아 팍만 놓고 비교했을 때 11에이커의 일본 정원과 중국의 집이 존재합니다. 미 전역으로는 수백 개의 일본 정원이 운영되고 있고 대규모의 중국 문화행사도 주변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국 문화를 대표할 만한 랜드마크는 부족하기만 합니다. 오늘은 발보아 팍 내 한국의 집 추진 배경과 현황, 그리고 이를 통해 비춰보는 한국 문화 홍보의 현실을 타 커뮤니티와 비교 분석해 조명해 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김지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 아주 의미 있는 행사 다녀오셨죠? 발보아 팍에 한국 문화를 알리는 홍보관이 들어선다고 하는데 현재 어디까지 추진되고 있나요?
네, 이게 지난 2013년부터 추진이 돼 왔는데요. 일단 발보아팍에 대한 배경 설명부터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발보아팍은 1977년 사적지로 지정된 서부 지역 최대 문화 공간인데요.
네.
여기에 34개 국가를 대표하는 단체들로 구성된 국제협력의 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 중 20개 국가는 자체 전시관을 운영 중인데요. 이 국가에는 중국의 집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한국의 집은 지난 2012년 이 국제협력의 집에 가입해서 매년 문화 공연을 하고 한국 음식을 소개해 왔는데요.
네.
하지만 다른 나라들처럼 전시관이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그러다가 지난 2014년 신규 전시관 건립 프로젝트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The cultures are different, and we would like every culture that is prominent in our community to participate. And Korean culture is, of course, has an awful lot to offer to all people around, and it's not as familiar to many of the people here in San Diego as some of the other Asian cultures are. And it is incredible to see all of the beautiful culture, the music, the dance, the food that the House of Korea is already showcasing all of the visitors to Balboa Park, both the local people and the ones that visit the city from around the world. And I believe that the House of Korea will be an incredible added benefit to the park and to the city when it's finished being completed.
일단 한국의 집을 지으려면 예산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모두 50만 달러가 필요한 거죠. 그렇다면 지금 어느 정도가 마련이 됐나요?
네, 가장 힘든 부분이 기금 마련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50만 달러 중에 지금 약 45만 달러의 기부금이 3년 만에 모아진 상태입니다.
네.
여기에는 재외동포재단의 그랜트 약 9만 달러와 기타 약정금 3만 달러가 포함이 돼 있는데요. 사실 지난해 샌디에고 시의회 건축 허가가 나고 기공식도 이미 가졌었는데 기금 마련이 안 돼서 지체되어 오다가 이제서야 목표치에 가까워져서 이제 12월 공사 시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한인들이 이제는 미국에서 자리도 잡고 성공하신 분도 많지만 사회봉사라든가 기부라든가 이런 문화가 아직 정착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일을 시작했을 때 굉장히 놀랐던 게 이거를 해서 뭐 어디에 돈을 쓸 거지, 누가 쓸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이 없으셔서 많이 힘들었고요. 저희가 요번에 짓는 New International Cottage는 9개국이 같이 지어요. 건물 5개. 각자가 다 fundraising을 자체적으로 커뮤니티에서 했거든요. 그중에서는 그래도 뭐 파나마나 차모로 같은 데는 정부가 많이 도와줬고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 팔레스타인 같은 경우에는 나라가 없다 보니까 오히려 세계 각국에서 펀드를 잘 모았고요.
그래도 결실을 맺었다는 게 한인 사회로서는 큰 이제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도 실제 많은 샌디에고 한인 주민들이 와서 축하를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스앤젤레스나 뭐 샌디에고 같은 경우에는 거리 차이가 있어서 우리가 뭐 로스앤젤레스에 자주 갈 수 있는 그것도 아니고 한인 사회의 어떤 구심점이 될 수 있는 이런 그 사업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 있는 저희 아이들 같은 제2세대의 아이들도 더 한국 문화를 접하게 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 국제협력 프로젝트에 혹시 다른 아시안 국가들도 포함되어 있나요?
네, 중국의 집이 1935년에 지어졌는데요.
네.
미국 역사적으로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대공황 시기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네.
이 당시에 미국 내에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문화 관광 사업을 활성화시키려는 노력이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 국제협력의 집이 생겨났고 중국의 집도 이때부터 매번 행사를 통해 문화를 알려왔다고 합니다.
He was the English secretary to the Chinese Consolidated Benevolent Association, so he enlisted the aid of other local business people, community leaders, got the support, the endorsement of the China government to have a display for that year.
이 중국의 집 대표의 말을 들어보니 그 당시 중국 정부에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던 것 같은데 한국의 집이 추진되는 과정에서 혹시 한국 정부 지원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외동포재단에서 약 9만 달러의 grant를 지원을 해준 상태고요.
그렇죠.
이쪽 LA 한국문화원은 뭐 재정적으로 지원을 해줄 수는 없지만 한국 문화 행사이니만큼 매년 뭐 공연이나 이런 것들에서 여러 이벤트를 지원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샌디에고에 생기는 한국의 집에 대해서는 저희 LA 한국문화원에서 한국 문화를 제대로 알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 영화의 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공연 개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특히 개관하게 되는 2020년에는 저희들이 한국의 집과 함께 대규모 문화 행사를 같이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랜드마크라고 하면 뭐 하나의 건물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생각할 때에는 LA에 있는 우리 코리아타운이라든지 이번 샌디에고에 새롭게 생기는 한국의 집, 이런 것들이 미 서부 지역에서의 랜드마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한국의 정원이라든지 이런 시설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은 그거는 아무래도 좀 시간이 걸리고 또 우리 한인 커뮤니티의 전체적인 의견도 좀 모아져야 되는 그런 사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시작을 했어도 항상 유지가 어려운 것인데 이럴 때는 다른 커뮤니티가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들여다보면 조금 큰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의 집이나 아니면 다른 국제협력의 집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이 중국의 집 내부 모습인데요.
네.
국제협력의 집 운영 조건이 매주 주말 오전 11시부터 5시까지 의무적으로 오픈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사람들이 수시로 구경 올 수 있도록 개방을 한다는 의미인데요. 내부에는 중국을 대표하는 생활용품이라든지 전통 인형 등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네.
한편에는 후원을 요구하는 조그만 박스가 마련돼 있었는데요. 관광객들의 1달러 1달러가 모여서 지금의 중국의 집을 운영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또 중국 커뮤니티는 로컬 커뮤니티와의 협력을 통해서 운영이 되는 구조였는데요.
We have people that are from China, people from Taiwan, Hong Kong, Southeast Asia, and American born, and non-Chinese members and volunteers as well. We initiate, I have a copy of our essay award program book, and we've been doing an essay contest at what I call the traditional Chinese schools. There's something called the Bowa Music. So they asked us for support and we supported them. San Diego Asian Film Festival. So we're one of the co-presenters for the closing night film. So probably there's around a dozen we're most closely related to.
만약 한국의 집이 탄생이 된다면 앞으로 로컬 커뮤니티와의 이제 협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한인 단체들은 이 한국의 집 건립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저희가 이날 기금 모금 행사에서 한인 회장과 미주 한국문화유산재단 회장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네.
일단 상대적으로 LA보다 한인들이 적은 샌디에고에서 이런 상징적인 한국 문화 홍보 기회가 결실을 맺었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샌디에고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에 우리 한인 한국의 문화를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한 코리아 하우스를 많이 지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샌디에고 시에서 적극 협조해 주시고 또 이렇게 우리 샌디에고 교민들이 함께 모여서 한국이 이제 발보아 팍이 상징성 있는 지역이니까 이곳에 이렇게 세워진다는 저 참 좋게 생각하고요. 우리도 LA에 지금 하던 일이 중단돼 있지만 이 일을 LA시와 또 한국 정부와 합쳐가지고 우리는 한국 정원을 계속해서 또 건립할 수 있도록 그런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사실은 하우스 코리아가 미니 한국 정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런 큰 그 좋은 환경에 사실은 여러 다른 나라들과 견주어서 손색이 없는 그 단독 cottage 같은 걸 짓는다는 거는 한국인으로서 굉장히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조금 더 fundraising 하시고 해야 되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힘을 보태는 그런 그 과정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인터뷰에서 두 분 다 한국 정원을 언급했는데 어떻게 보면 한인사회의 아픔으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2006년부터 LA 카운티 수목원에 한국 정원 건립을 추진해 오다가 무산이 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마침 이 두 분이 당시에 한국정원 추진의 중심에 있었던 분들인데요.
네.
사실 당시 이번과는 반대로 정부에 요청한 지원금이 거부된 사례도 있었고요. 이 기부금이 40만 달러 정도 모였었는데 갑자기 백지화되면서 이 기부금의 행방에 대해서도 의혹이 많았는데 다른 걸 떠나서 아직 한국 정원 사업은 진행 중이다라는 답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예산이 모여서 그걸로 우리가 그 마스터 플랜을 만들었고 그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있어요, 아직도. 그래서 이제 그 마스터 플랜에 의거해서 헌팅턴 라이브러리에 이제 얘기를 하는 그런 게 이제 과정이 남았는데.
당시 한국 정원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고 또 왜 무산이 되었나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2006년에 LA 총영사관이 이 미주 한국문화유산재단과 함께 주도적으로 나서서 추진한 프로젝트였는데요.
네.
필요한 예산이 모두 1,700만 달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에 요청했던 500만 달러의 지원금이 거절을 당했고요. 이때부터 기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다가 LA 카운티 수목원 측도 이 프로젝트를 같이 추진했던 그 마이크 윔스 원장이 갑자기 사임하면서 모금 운동이 흐지부지 됐습니다.
그렇다면 당시에 왜 한국 정부가 지원을 거부했습니까?
네, 한국 정부의 해외 지원은 원칙적으로 지원 대상 목표가 한국 정부 소유이거나 한인사회 소유권을 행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규정이 있는데요.
네.
이 한국 정원의 경우 LA 카운티 수목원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일부에서는 우리가 돈을 모아서 LA 수목원에 좋은 일을 해주는 것이라고 비꼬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그 설계비는 지원을 했었고요. 저희의 그 지원 기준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50% 정도는 이제 자조적으로 기금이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 그래야 이제 지원 신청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저희도 또 검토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거기서 전체적으로 20% 이상은 지원할 수가 저희가 없고요. 그리고 또 전체 볼륨이 30만 불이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뚜렷하게 이제 이렇게 계획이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당시 시정부 차원에서 grant를 받았을 수도 있겠고 당시 주최 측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노력을 했다면 여러모로 다른 지원 루트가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쉬운 생각이 드네요. 헌팅턴 Library 같은 경우에는 이미 중국 정원과 또 Japanese Garden이 또 따로 있죠. 이렇게 다른 Asian 커뮤니티는 이미 이런 정원들이 있는데 왜 한국 정원 건립만 늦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네, 아무래도 커뮤니티의 관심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일단 12년 전에 이 한국정원 건립 이야기가 나왔을 때 한국 정부 해외 사업 우선순위에서 밀려났고요.
네.
당시 기부금이 모아졌다곤 하지만 일단 커뮤니티의 관심도 부족했습니다. 이런 큰 프로젝트는 한인 주요 인사들이나 자선단체의 도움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한국정원 추진 사업이 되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 프로젝트가 크다거나 또는 이제 뭐랄까 규모가 조금 이제 있으면은 겁을 내는 건 사실인 것 같아. '아, 이거 할 수 있겠나.' 그런데 사실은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고 조그맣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면은 그렇게 많은 노력을 안 해도 되거든요. 헌팅턴 Library Chinese Garden이 제일 크죠. 그리고 가장 큰 규모고 거기는 그 endowment라 그래 가지고 그 가든을 보수 개축할 수 있는 그 자금까지도 같이 raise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큰 프로젝트를 그 이제 다 완공을 했고 지금은 그 endowment 그런 개축할 수 있는 자금도 지금 모으고 있는데 사실은 그런 프로젝트를 보면은 한국 그 커뮤니티에서는 정말로 할 일이 태산입니다. 사실은 그런 일을 해야 돼요.
이런 커뮤니티의 참여도 중요하지만 이런 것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끌 수 있는 하나의 구심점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은 한국 정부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실제 LA 한국문화원에서는 현재 헌팅턴 라이브러리 내에서 1년에 한 번씩 한국 정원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구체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반면 문화원 측은 헌팅턴 라이브러리에 한국 정원이 들어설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잘 인지는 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로컬 한인 커뮤니티와 한국 정부가 협력을 해서 하나의 창구를 통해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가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저희가 이쯤에서 다른 아시안 커뮤니티도 들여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미국 내 일본 가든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발보아 팍 내에서도 Japanese Friendship Garden이라는 것이 있죠.
네, 저희가 발보아팍 취재를 하면서 이 일본 우정의 정원 관계자를 만났는데요. 1915년에 파나마 아메리칸 국제 박람회 때 tea house를 오픈하면서 이 정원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네.
이것이 지금 11에이커의 일본 정원 부지로 성장을 했는데요. 운영은 1년에 4, 5개의 크고 작은 fair를 통해서 벌어들인 수입으로 하고 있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은 10년 전부터 이 일본 정원을 주말에는 이벤트를 하는데 오픈을 공간을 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매년 주정부나 시의 grant를 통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The Japan Society of San Diego and Tijuana, we partnered with them. They had their annual gala earlier this year. It was last month, and that's their way of fundraising. And we have smaller organizations like we have, since we have a lot of military here, we started partnerships with some troops from MCRD with our Path to Wellness program, where we do outreach programs to schools. So yeah, it's not so much we're aligned with specific Japanese organizations. It's pretty much anyone that we find fit that aligns with our mission and goals. That's where I like to promote the word friendship in our title. So I feel like that's kind of a pull when I'm reaching out to people, because we're open as long as they're as flexible as we are and have similar ideas, similar mission statements, and similar goals.
방금 말한 대로 일본 정원이라고 해서 일본 커뮤니티하고만 파트너십을 맺는 게 아니라 다른 커뮤니티하고도 이런 관계를 맺어서 어떻게 보면 서로 다른 문화를 알리는 그런 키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한국 문화 행사라고 봤을 때 우리는 막 K-팝, 한류 이런 것들을 강조해서 우리는 너희 문화와 다르다 이런 걸 강조한다고 한다면 현재 주류 사회에 녹아있는 일본 문화 명소들은 자연스럽게 묻어나고 교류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물론 차별성을 두고 홍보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낯선 문화를 이해시키기엔 이런 일본 커뮤니티의 문화 접근 방식도 저희가 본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I agree with that. That is, Japanese, Korean, Chinese, we're all Asian, and we share a lot of similarities in our cultures and our values. And also, we also don't understand each other culturally that much. So the opportunity to have events that bring the various cultures together, and even within the Japanese community, there's the Okinawan community and there's the northern, anyway, there's a variety of smaller communities within the various Asian communities. But we're all, I agree, the idea of Asian is very popular, and I think that's very good. I think various organizations I'm with try to have an ongoing repeat events. It's not one and done, but having repeatedly different kinds of cooking events or other events and continue to think about and plan those in advance.
맞습니다. 접근 방법이 차이일 수도 있겠네요. 또 주류 사회가 보기에는 뭐 한국이나 일본, 중국 문화가 어떻게 보면 아시아 문화로 합쳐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커뮤니티의 협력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실제 일본만의 뭐 중국만의 문화를 알리는 행사도 많지만 최근에는 아시안이라는 공통된 주제로 비슷한 문화를 비교 대조하는 문화 행사가 많습니다.
네. 네.
재팬 파운데이션과 한국문화원이 지난 수요일 한국과 일본 젓가락 문화의 차이점을 알리는 행사를 개최를 했는데요. 이런 게 한 협력의 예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재팬 파운데이션은 혹시 문화원 기능을 하는 곳인가요?
네, 일본 외교부의 지원을 받고 있는 곳인데요. 오사카에 한 개가 있고 1983년에 이곳 LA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직접적으로 정부 기관은 아니지만 정부에서 매년 예산이 책정되고 프로그램 형태로 지원이 되는 형식입니다.
네.
Can be actually split it up into three parts. One is the arts and culture events, and the second one is the supporting universities to do a study on Japan. And the third one is Japanese language education, which happens to be one of the main activities of our Los Angeles office here.
일본 커뮤니티와 얼마나 협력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예를 들어서 LA 지역에서 뭐 일본 가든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LA에만 한 30개 정도의 일본 정원이 있는데요.
네.
이 모두 정부의 지원을 받는 건 없지만 일본의 이민 온 커뮤니티에 의해 자발적으로 형성된 것들입니다.
네.
미 전역으로도 수없이 많은 일본 정원들이 있는데요. 커뮤니티 자체적으로 북미 일본 정원 협회를 결성하고 따로 정원 추진부터 관리 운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In terms of there's something called the Association of the Japanese Gardens here in the States, and all the Japanese gardens, not only the California but all across the country, get together at least once a year to exchange their information and also kind of share their problems.
이렇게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또 100%가 local 커뮤니티와 이제 일본 커뮤니티에 의해서 운영된다는 것은 우리 한인 사회가 본받아야 할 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또 얼마 전에 헐리우드 중심에 Japan House가 오픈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규모가 굉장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추진되고 있나요?
네, 일본 정부에서는 일본을 홍보하기 위한 이 Japan House 설립을 적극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상파울루, 런던, 그리고 지난 8월에 이곳 LA에 오픈한 상태입니다.
저도 지나가다가 본 것 같은데 헐리우드 중심에 있죠.
네, 그렇습니다. 할리우드랑 하일랜드의 그 차이니스 시어터 옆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아베 신조 정권은 당초 이 Japan House를 영토나 과거사 문제를 외국에 홍보하는 해외 거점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자 정치색이 짙은 홍보 대신 일본 문화와 관광지, 먹거리들을 소개하는 곳으로 기능을 바꿨습니다.
첫 의도야 어찌되었든 자국의 문화를 홍보하는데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게 상당히 큰 의미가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 옆에 있는 차이니스 시어터도 창립자는 미국인이긴 하지만 중국의 거대한 탑을 모티브로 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극장에 그 해태상이 있는데 이것도 중국에서 직접 들여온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이 극장은 1968년 LA 역사문화유산 기념물 55호로 등재가 됐는데요.
네.
이 경우는 오히려 중국 관광객들이 자랑스러워하는 할리우드 명소가 됐습니다. 그만큼 중국이 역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다는 의미겠죠.
맞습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봐도 일본이나 중국 문화의 경우 참 주류 사회에 잘 녹아져 있다라는 느낌을 받는데요. 프랑스 파리 인근의 지베르니를 가면 모네의 생가와 정원이 있죠.
이곳에서도 일본 정원이나 일본을 상징하는 다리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또한 해외에 묻어나 있는 이제 다른 나라 문화 소개에 좋은 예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모네가 당시 일본 문화에 심취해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일본에서 서민들을 주제로 그렸던 목판화, 이 우키요에 그림들이 유럽으로 흘러가서 훗날 인상파를 만들었는데요.
네.
모네는 이 그림들을 수집하는 것이 취미였습니다. 실제 모네 생가에는 많은 그림들이 있는데요. 일본 그림 판매상들이 당시 이 지베르니 안에 일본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일본 커뮤니티가 뭐 지원을 했든 안 했든 어쨌든 우선 세계 속에 어떤 형태로든 일본 문화가 잘 녹아나 있고 이런 것들이 일본의 이미지를 좋게 한다는 것은 저희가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기업이 자국의 문화를 홍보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기회를 늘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찾는다면 그 LA 현대자동차가 LA 카운티 미술관 라크마와 10년 장기 후원 계약을 맺지
Think about art and future.
그렇죠.
않았습니까?
Really, it's a question. It's about open-ended future.
단순히 한국 문화만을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주류 커뮤니티와의 문화 파트너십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기업도 노출시키고 또 나아가 그 기업의 나라인 한국을 알리는 역할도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문화를 홍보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형태가 될 수 있겠고 기존에 있는 걸 활용하는 형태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언제 어디서든 한국 문화를 홍보할 수 있게끔 그리고 또 주류 사회 사람들로 하여금 문화에 대한 거부감이 없게끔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김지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최근 K-팝에 힘입어 한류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하지만 이 유행은 금방 끝나버릴지도 모릅니다. 한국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미국 내에서 한국 문화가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문화 랜드마크 사업이 더 추진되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 한국 정부와 단체, 기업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미국 내 한국 문화 재산이 탄생하게 될 것입니다.